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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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은 이제 바로
네,
예,
그 수업 전에, 얼마 전에 이제 그런 어떤 의견을 제가 들었어요.
예,
어떤 의견이냐. 제가 너무너무 잘 아시는 분, 네? 그, 손녀인데.
네,
예,
<laughs> 그래서 뭐 우리가 들을 때는 그냥 재밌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그 할머니는 아주 그냥 굉장히 데미지가 크다 이거예요.
예,
왜? 그 할머니가 얘를 키우고 있거든요.
아,
이 아이를.
예,
네,
근데 이 아이의 이제 굉장히 웃긴 상황이 <laughs> 벌어진 거예요. 지금 그 사주를 제가 한번 불러드려 볼게요.
네.
예.
을목의 미토 을미년,
을목의 미토, 을미년,
을목의 미토, 을미년,
기토의 축토 기축월,
기토의 축토, 기축월,
기토의 축토, 기축월,
경금의 자수 경자일.
경금의 자수, 경자일,
경금의 자수, 경자일,
예. 정화의 해수 정해시거든요.
네, 정화의 해수, 정해시입니다.
예, 정화의 해수, 정해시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친구를 보면 이제 그 경금일간이라는 큰 쇠로 태어난 거죠.
예, 예,
네,
이렇게 경금일간 여자분들은 대체적으로 우리가 좀 씩씩하다, 굳세다,
예, 아,
또 위험이 있다. 근데 한편으로는 남성 호르몬이 좀 강하다.
예,
네,
예,
네, 그래서 좀 남성적 기질을 좀 갖고 있거든요.
예,
거기에 보면은 지금 그 화개살도 강하죠?
예, 예,
네,
저렇게 화개살이 강하면은 자기만의 주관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강해요.
음,
예,
음,
그래서 지금 저기 을목이 미토 안에 불한테 화를 하고 미토, 축토, 기토가 똘똘 뭉쳐서 토생금을 하는 거죠.
네,
사주의 빤치가 좋죠.
네,
아, 여장부 느낌이 좀 나요.
네,
예. 그런데 지금 해수하고 자수가 식상으로 깔려 있는 거죠.
네, 네,
예, 예,
그러면 파워가 더 가세가 되겠잖아요.
네, 네,
예,
식상이 강하면은 뭐 생활력도 강하고 저돌적이고 막 하다 이거야.
네,
예,
근데 이 친구가 10살이라 이거야.
네,
근데 그 할머니 얘기 뭐냐면은 얘가 이제 그 학교에서 대장이래.
음,
네,
남녀를 통틀어서.
네,
어, 예,
근데 요즘은 뭐 커리어 우먼 시대니까
예,
음, 네,
뭐 괜찮다 이거야?
근데 문제는 그냥 말로만 제압하는 게 아니라 액션 행동으로도 제압을 하는 거야.
네.
음,
예.
그러니까 뭐 그 피해본 <laughs> 학생, 남학생이든 여학생이든 이제 전화가 올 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 도대체 막.
네네.
그 할머니가 맨날 사과하기 바쁘다 이거야.
네.
예.
그래서 이사주를 유심히 본 거야. 그렇죠?
네.
호인 선생님, 그 이사주에서 지금 제가 말한 주제의 특징이 뭘까요?
이 사주를 보면은 식상이 굉장히 발달이 되어져 있는데 지금 그 관이라고 하는 게 시간에 작은 불로 떠 있거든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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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위로 떠 있네.
네.
네.
그런데 뭐 이 불은 맥을 못 추고 있네요. 네.
그 불이 뭐죠?
이 사람, 이 아이한테는 남자아이거든요.
남자죠, 남자.
예, 예,
이사주의 남자가 꼼짝을 못하는 거야.
예.
예.
그래서 이 친구가 나중에 결혼을 해도 제가 볼 때는 공처가 애처가랑 살겠다는 얘기야.
아, 음,
예.
또 그런 남자를 좋아하고 강대강 구조로 결혼 안 해요.
예, 예, 예,
뭐 교제 때 싸우고 헤어지니까.
네. 예.
그래서 이런 재미난 사연도 제가 받았거든요. 그랬더니 호인 선생님도 얼마 전에 이런 너무 흡사한 걸 하나 받으셨다 그러더라고요.
음,
예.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공부 차원에서 발췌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자가 식상이 너무 강하면은
예.
네, 음,
남자를 억누른다. 그래서 우리가 결혼 같은 거 이렇게 하면 뭐 아주 안 좋은 소리도 많이 해요.
네, 네,
그래서 근데 지금 시대가 시대니만큼 파워풀한 게 괜찮아요.
예.
이 친구가 이 판치가 있어가지고 나이 조금 더 먹으면은 점점 점잖해지면서 포용력이 생길 거란 얘기죠.
아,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그 할머니한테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정말 그럴 거예요. 아, 틀림없이 그럽니다.
예.
걱정할 거 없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예, 사주가 멋지잖아, 얘.
예.
네, 조금,
그렇죠? 오, 그래서 화생, 뭐 토생금, 금생수로 잘 흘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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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셨죠? 그래서 요런 거를 예를 한번 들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래요.
네,
예.
네. 자, 수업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